정부 부처와 각급 기관이 몰려있는 세종시가 지역 인재들에게는 큰 취업 기회인데요. 이전 기관은 많지만 지역 인재 채용 실적은 중하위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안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부터 시작된 중앙행정기관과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행복도시 이전이 지난달 국토연구원 입주를 마지막으로 완료됐습니다. 공공기관이 지역으로 옮기면 이전 지역의 대학이나 고등학교 졸업자를 우선 고용하도록 정부가 장려하고 있습니다. 기관 이전은 마무리됐지만 지역 인재 채용 실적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새누리당 염동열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세종으로 이전한 연구원 등 열아홉 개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률은 십이 점 육 퍼센트로 열두 개 시도 중 칠 위에 머물렀습니다. 한 자릿수였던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보다는 나아졌지만 여전히 전국 평균을 밑돌고 있고 이십 퍼센트를 넘는 부산이나 대구와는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의무화 규정은 아니지만 공공기관들이 의지만 있다면 지역 인재 채용 확대 및 일자리 창출 확대에 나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 기관은 가장 많은데 채용률이 낮은 건 세종의 채용시장 규모가 작고 큰 공기업이 없어서라는 반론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 인재를 아예 한 명도 채용하지 않거나 수십 명 선발에 한두 명만 포함하는 건 공공기관 이전의 취지를 무색하게 만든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